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찡입니다. 오늘은 헬로우 슈퍼마켓 해볼 건데요. 여기 이건 뭐죠? 자기 이름 짓는 건가요?
아니요, 매니저요.
이건 뭐죠, 근데?
여기다가 쓰는 건데. 헐, 올리원님은 은기 역시 자, 은기보다는 그냥 J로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오케이, 오케이.
아까 J.
됐어요. 저 개찡으로 됐어요.
네, 저는 개찡이랑 상관이에요.
케이크는 직업이 없는 것만 빼면 아주 아주 평범한 대한민국 청년입니다.
남자죠?
그러면 어느 날 골목에서 아 진짜 그러던 어느 날 골목에서 불량배에게 괴롭힘 당하는 할아버지를 발견하고
잘못했어요. 이거 하고 얼마나
사투 끝에 케이크
됐습니다.
불량배를 쓰러뜨리고 할아버지를 구해줬습니다.
와, 오, 오,
할아버지는 큰 기업의 회장이었고 답례로 K에게 자신의 편의점을 운영해보지 않겠냐고 제의했습니다.
오, 레벨업.
K는 슈퍼마켓을 잘 운영하고 있을까요?
레벨업?
K와 함께 최고의 슈퍼마켓을 만들어보세요.
이마도 제일이 만들어요.
오케이. 헬로 슈퍼.
또 지금.
안녕, 창업 축하해. 본사에서 서류로
근데 왜 양이죠? 하필.
바쁘지 않냐고? 아, 괜찮아, 괜찮아. 간단한 것 정도는 알려줄 시간이 있어.
엄마가 저 자신감.
어디 보자.
아,
전열대는 있으니 뭐야.
저 이거 뭐죠?
직원을 공유해볼까?
무슨 컨트롤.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이번엔 두 번째에 있는 직원 관리를 설치해보자.
그러면,
이거.
자, 또 레벨업을 해야겠죠, 당연히?
캐셔를 먼저 공유해볼까? 캐셔 메뉴를 선택해봐. 오케이.
떡볶이.
첫 번째 캐셔가 고용 가능 상태로 되어 있지?
더 떡볶이 해버렸네.
선택해보자. 나 얘로 할래. <laughs> 메뉴를 돌아볼까? 이건 읽지 않을게요, 여러분.
아, 진짜 난감하네요. 공용원이 또 한 명이 있으려면 레벨이 필요하고요.
자, 나는 고용, 오쇼쇼. 와, 안 돼.
꾸며야죠. 역시 저는 꾸며야지. 이 머리 하고 싶은데? 이거 해야 되나? 이건 별론데, 다 별로네. 머리가 하나도. 이 햇님이 예쁜데.
이거 사보네.
역시, 나눠서,
회전,
뽑기 할게요. 저기네요, 저기. 오늘처럼? 뭐지?
호이,
처음처럼 하는 건가? 자, 또, 아니에요. 다른 저거
호이, 파기.
오늘처럼 또 나왔어.
돈 왜 이렇게 많이 써? 돈 왜 이렇게 많이 써?
진짜 얘 고용합시다. 두 명이? 남자는 뭐고요?
여행송, 여행?
아, 얘가 고용하면은, 소라 안 돼, 소래. 아, 에레. 아깝다. 아, 소라 됐습니다. 이제 좀 바빠질 수도 있겠다.
아줌마 왜요?
짜증나.
아.
얼른 얼른 움직여, 이 자식들아.
아.
아니, 버터키 왜 이렇게 느려? 말랑말랑 되게.
빨리 돼.
문어발이 제일 좋은가? 아무튼. 이거는 바탕 듣고 한번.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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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아.
여자 귀엽다. 꼬마. 삐삐말. 예. 지금 움직이고 있네. 비말해.
상담. 이분은 왜 상담?
움직이고 있네.
레벨업. 그래서 헬로우 문어발 종료.
하고 있네.
엄마,
예, 지금 손님 맞이 중.
야, 안 돼, 얼른 가나. 제발.
다 됐나 보다.
제이. 이거 안경이 별로네요.
오케이, 오케이.
선글라스하고.
이거 혼자 하는 거예요, 이제?
여기.
혼자 하는 거야?
네.
주문해주고.
자, 일단은 한 개만 하면 돼요.
얘도 시켜주고요.
미션은 왜 안 미션 성공한 거 왜 안 클릭하시는데?
얘도, 네? 미션이 어딘?
여기, 여기, 여기. 사람 그림 있는 거요.
아, 이런 거구나.
왜 보상받기 누르면은, 얼른 얼른 돼요.
보상, 알아요.
또 이거 카드 쓸게요, 일단. 행사권. 아니, 헬로우 문어발 빨랑빨랑 걸려.
좋아, 좋아. 빨리빨리 하자, 얘들아. 자, 이제 얘는 이걸로, 사탕으로 좀 시켜주고.
미션은 확인 안 하세요?
이렇게 기다려. 미션 했어요.
블룸이
여러분, 별로 뭔데요?
캐셔요. 아니, 캐셔래. <laughs> 캐셔하는 사람이야. 뭐래. 내가 뭐래.
이게 왜?
꼬마야. 엄마 지갑 들고 다니면 너 엄마한테 맞아.
엄마 주.
엄마한테 청소기인가 뭔가로 맞아.
사왔다.
얄미워. 남의 거 훔쳐오는 도둑이잖아. 아, 진짜 문어발만 하면 될 텐데.
사가고 있어, 사람들이.
친구 추가.
에요. 여긴 어디?
헬로모빌.
난 누구?
자, 헬로모빌 됐고요. 간지는 도둑놈 밑에 두 개. 아니, 왜 이렇게 묻지 못했지는 헬로 문어발. 아, 이때다, 사람.
다 했다.
뭐야. 이쪽 것만 가져가면 되는데.
돈 얼마예요?
왜요? 왜요?
네.
나보다 적네.
그럼 딸기는요? 저보다 적네요, 딸기.
뭐야, 딸기.
딸기 190. 딸기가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딸기는 아끼고, 무서운 강아지가 있네요. 얼른 얼른, 됐다. 또 이거를 퀘스트
왜요? 아, 캐스트 어떻게 받죠? 저 캐스트 못 받겠는데.
받았잖아요. 이게 받은 거예요.
아,
블루미 여기 진열대 눌러가지고 요거 사셔야 돼요. 아, 충전
이거를 여기다 놓고 해자.
문어발 버터쿠키?
오이.
Quest complete. 문어발
됐어요. 저 이제 했어요. 구입했어요.
레벨이 됐고 5개 됐고 구입이라고 심지어 망할. 꾸미기 위해서 일단은 아까 이거 오프닝 있었으니까 오픈 설치.
이거 헬로우 문어발 세 번 진열.
교환.
헬로 문어발. 헬로 문어발 이건가?
헬로 문어발 또 됐다.
여기 있다.
몇 개야 받죠?
이거 3개 진열. 이거 하나 그럼 더 사야겠네.
두 개밖에 안 했어요? 헐.
진열대 하나 더 사야 돼요, 저.
왜요? 하나도 안 샀네요. 그런 뭐라 그럴까? 그런 퀘스트 없잖아요.
아니에요, 저 문어발 3개 하래요.
근데 그거 사가지고 안 해도 되던데. 됐다. 바닥 꾸미기.
또
또 바닥. 화분. 화분으로 딱 설치. 스낵. 여긴 스낵입니다. 이거 못 사가잖아. 이렇게. 이제 미션 또 완료.
사람들 너무 많이 오지 마세요.
네?
사람들 너무 많이 오지 말라고요.
뭐라고? <laughs> 팁을 줘야 돼요, 또. 아이고, 팁 주기 싫은데.
아, 근데 이거 자리가 너무 좁네. 아니, 카페 좀 어떡해요.
확장할 수 있어요, 확장.
아, 저는 잘 몰라요.
처음 해보시죠?
옷을, 네.
좀 많이 했다가 승질내서 삭제해버렸고.
이거를,
왜 다 남자지? 여자가 없어.
이쪽, 몰라!
남자친구 싫어.
안 해.
곰돌이 매니저.
이거 왜 안 되지? 어휴, 버터쿠키를 많이 먹어서인지 너무 늦게 짭짤한 걸 먹을 헬로우 문어발
문어발 한 개만 진행하면 돼요, 더.
다 했는데.
한 개 더.
어? 4개 하란 말이야? 4개?
아니요? 세 개요.
나 3개 질렀는데?
이거는 퀘스트 받기 전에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죠.
아, 정말 짜증나군. 하나 더 사야 돼, 그럼?
아니요? 기다리면 돼요. 이거 다 팔릴 때까지.
진짜 넓어.
그냥 사는 게 낫겠다.
참을성이 있어. 아주. 아이름님?
화이트가 더
여기는 아예 안 하시나 보다. 아예 지나가는 게 없어. 뭐야, 근데 어떻게 구네.
이거 됐어.
다시. 자, 일단 저희 집으로.
이거하고 주문시킬게요.
네, 여러분 여기서 헬로우 수퍼마켓 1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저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